응, 봐야 알지. 짠.
어이, 많다.
와, 잡았나? 어, 잡았나 보다.
야, 잡았나 본데 손 번쩍 들고 있네.
어, 포수들이,
포수들이 호랑이를 잡아서 메고 마을로 내려왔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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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잡았네.
잡았네. 우와, 호랑이를 잡았다. 정말 크다. 호랑이 고기는 누가 먹을까?
음,
뼈로는 뭘 하지?
음, <laughs>
저 무시무시한 발톱하고 이빨은 어떻게 할까?
음, 음, 어우, 저 무시무시한 이빨, 발톱.
아이고, 세상에.
뭐, 할 거 궁리하네.
호랑이를 구경하는
음, 하는 아이들은, 음,
아이들은 궁금한 것도 많아.
<laughs> 많았어. <gasps> 저 발톱 어떻게 할까?
그래, 그래.
저 이빨은 또 어떻게 하지? 음, 아는 거 많은,
아는 거 많은 영실이가 아무 야무지게 가르쳐 주었지.
음, 야무지게. 아, 예, 영실이가 아는 게 많은가 봐.
음, 그러게.
어, 뭐라고 할지 내일 알려주세요.